안녕하세요, 시온파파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 4륜 차량이에요. 키로수는 4만 킬로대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재 모든 상품화 작업을 완료한 상태고요. 정말 기스 하나 없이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네, 적재함 굉장히 깨끗하죠? 네, 사이드 스텝도 달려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광빨이 너무너무 좋고요. 정말 신차에 가까운 상태로 지금 금메달 상사에 들어왔습니다. 스마트키 버튼도 있고요. 또 운동 이렇게 백미러도 있고요. 이렇게 후측방 경고도 있네요. 그리고 시트 상태는 정말 깨끗하고요. 지금 실내가 너무나 쾌적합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키로수 정확히 46,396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렇게 내비가 달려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너무너무 좋고요. 지금 여기 하이패스, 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사륜 버튼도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 너무 깨끗하고요. 천정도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거의 준신차에 가까운 컨디션 자랑하고요. 또 앞자리 이렇게 열선 기능도 있습니다. 뒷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자리는 정말 신차 수준이에요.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에서 적재함도 이렇게 보이고요. 뒷자리 매트도 깨끗하고요. 이렇게 뒷자리에서 바라본 실내 모습이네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온파파에게 바로 연락 주시고요. 거의 이 정도면은 중고차로서는 완전 A급 차량이에요. 키로수도 좋고 연식도 좋고요. 또 너무나 쾌적하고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온파파에게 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